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4일 목요일 넘치는 우리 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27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을 통해서 바벨론을 섬겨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벨론의 멍에를 매지 않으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은요, 그 당시 이스라엘 왕이었던 시드기야에게 이걸 권면하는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시드기야는 유다의 마지막 왕이 됩니다. 마지막 왕이고 결국 아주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에 주일 예배 때 한번 살펴보았거든요. 그 시드기야를 향해서 바벨론에 항복을 하고 그래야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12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왕에게 한다는 것도 그렇고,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왕과 그 신하들, 백성들의 마음은 또 어떻겠나 싶은 마음이 듭니다. 사실 어려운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적이 침공을 해서 싸워야 될 상황인 겁니다. 근데 싸움이 너무 안 되는 거죠. 정말 어른과 아이의 싸움밖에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는 정치적인 상황, 군사력을 비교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순종하고 항복을 해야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적이 침공을 해왔어요. 싸움이 이길 수 없는 싸움이기는 해요. 그러나 어떤 나라의 이런 자존심과 민족적인 자존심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상황에서 싸우자고 할 겁니까? 아니면 항복하자고 이야기할 겁니까? 사실 우리나라 역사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죠. 병자호란 당시 남한 산성에 갇혀 있을 때 신하들이 반으로 나누어서 항복해야 된다 혹은 싸워야 된다 라고 이렇게 주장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문제들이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결정하려고 할 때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없는 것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내가 할 수 없는 것들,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그것들을 선택을 하게 되죠. 근데 오늘 예레미야는 정치적인 상황, 군사적인 상황 이런 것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13절 보십시오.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게 될 것이다. 바벨론을 섬기지 아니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왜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그 당시 왕이었던 시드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걸 따를 수 없는 말씀인 건 맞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바벨론을 멸망시키면 되잖아요. 아니, 바벨론을 멸망시키지 않더라도 그 싸움에서만 이기게 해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면 되지, 뭘 굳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이야기를 하냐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도 이걸 알고 있었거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분명히 거짓 선지자들이 바벨론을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건데 그 말에 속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맞서 싸우자는 이야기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자라고 하는 이 이야기, 그리고 항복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여러분 이런 것들 중에서 어떤 게 더 하기 쉬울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이 말을 훨씬 더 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그러니 끝까지 싸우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게 얼마나 쉬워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항복하라고 하신 거니까 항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훨씬 더 어려운 거라는 거죠. 이미 이 바벨론은요, 두 번이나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남유다에 있었던 그 성전에 있었던 이런 여러 가지 보물들 그리고 기구들을 다 빼앗아 갔습니다. 일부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 거예요. 자, 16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하니라 하셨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전 기구를 뺏어갔는데 그것이 곧 돌아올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 걸 믿지 말라라는 겁니다. 2차 침공 당시에 많은 것들을 빼앗겼어요. 이 성전에 있는 것들을. 왜 이걸 뺏어갔느냐? 값어치가 있어서 뭐 비싼 거에서 뺏어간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이 고대의 이 전쟁은요, 그 나라가 섬기고 있는 신전의 신상 그리고 기구들을 빼앗아다가 자기 나라의 이 신전에 두는 것이 어떤 그런 관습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전쟁이 영토를 빼앗고 물건을 빼앗는 것의 의미가 아니라 신들의 대리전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신들이 싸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신들의 싸움에 우리가 나서서 적의 신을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런 그 싸움이 종교적인 의미가 있습니까? 단순히 뭐 먹을 것을 뺏어오고 금을 뺏어오고가 아니라 나는 신의 대리인으로서 나가서 싸우는 거야. 우리의 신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이런 의미였거든요. 그러니까는 다른 나라에 침공을 해서 바벨론이 유다에 침공을 해서 그 성전에 있는 기구들을 다 가져온 거죠. 일부 몇 개 남아있는 게 있는데 그것을 이제 지켜야 되는 상황인데 거짓 선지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빼앗겼던 것도 곧 돌아올 거고 이건 우리가 지킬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요거를 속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에 이스라엘이 빼앗긴 그 성전의 모든 기구들은 남아있는 것조차 다 빼앗기게 될 것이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돌려보내실 때까지 그곳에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는 단순히 이게 좋은 말로 귀에 듣기에 달달한 말로 우리가 이길 거야, 성전 기구들이 돌아올 거야, 남아있는 것들 뺏기지 않을 거야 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정확히 말하고 선포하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아, 나한테 좋은 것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뭔가 잘 안 되는 일이 있는데 이게 해결돼야 하지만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잘못된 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잘 안 되던 것이 결국 잘 안 돼서 망할 수도 있고, 가지려고 붙잡고 있는 것이 망해서 뭐 잃어버릴 수도 있고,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정말 좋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선포되어진 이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키는 일, 성전의 기구를 다 빼앗아 가는 일, 혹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일, 이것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받을 만한 합당한 이런 대우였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믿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열심히 섬깁니까? 예배를 빠지지 않고 또 교회를 사랑하고 봉사도 하고 등등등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하나님을 잘 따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우리들 주변에 우리들이 감당하지 못할 만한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다라는 거죠. 분명히 이겼으면 좋겠는데, 분명히 잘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까지도 누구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겁니다. 연약한 인간들, 부족한 인간들, 다 알지 못하는 인간들은 결국 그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없다고까지 이야기하지만 결국 그 모든 일을 다 인도해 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분명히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 그리고 모든 기구들, 성전에 있는 것들이 그 사람들이 다 포로로 끌려갈 것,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 다시 돌아와서 회복되어질 것까지도 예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어떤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만 아멘으로 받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우리가 받고 싶지 않은 그런 일들까지도 하나님의 뜻임을 인정하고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겠다라고 묵상을 했습니다. 또 하나 저 개인적으로 하는 건요, 설교를 하거나 말씀을 전할 때 때로는 아픈 말 있거든요. 때로는 힘든 말이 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올바로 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성경을 읽고 묵상하다가 내 마음에 안 드는 말이 있어요. 이런 말씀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들이 있다고요. 그것조차도 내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하면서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순종할 수 있을 만한 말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말씀, 좋은 말, 행복한 말, 복의 말, 이런 말씀에만 순종합니까? 아니면 때로는 말씀이 우리를 때리고, 때로는 말씀이 우리를 찌르고, 때로는 말씀이 우리를 쪼개는 그 말씀마저도 순종하겠다고 결단하고 계십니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내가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은 어느 한계를 정해놓고 적당히 순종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 예레미야처럼 아프고 힘들고 불행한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겠는지 우리가 결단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거짓 선지자들을 경고하면서 거짓 선지자들에 속지 말라라고 했으니 이제 그 거짓 선지자들도 반응을 보일 거 아닙니까? 내일 본문 말씀은 그 거짓 선지자들의 반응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와 그 거짓 선지자들이 어떻게 싸우는지 묵상하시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 편한 대로 해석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순종하며 살겠노라고 다짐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어려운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나라가 멸망할 것이고 적국에 항복해야 살 수 있다. 거짓 선지자들이 아무리 떠들어도 그건 거짓말이다. 이런 말 하는 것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이기게 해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편하고 쉬울 듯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진 대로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어려운 말씀이라도 혹은 우리에게 해가 되는 말씀이라도 하나님 말씀이라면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예레미야 역시 말씀이 어렵고요. 또 순종하기는 더더욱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을 하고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꼼꼼하게 잘 묵상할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